녹화 시작. 자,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빡치는 퀘스트 top 10 시작합니다. 자, 10등부터 한번 봅시다. 네, 이 영상은 여러분들 제가 생각한 주관적인 순위였는데 수가씨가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한번 영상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제가 좀 선정했어요. 10등에서 1등까지. 근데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아마. 자, 일단 10등. <coughs> 12. 쿠키펫 30개 받기. 코코아 치어리더 퀘스트. 보통 요청하기를 할 때 레어를 받고 싶은 게 유저들의 마음이다. 하지만 레어는 요청이 6시간에 한 번, 그리고 5개씩 밖에 받지 못하므로 이 퀘스트를 깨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다. 그래서 많은 유저들은 어쩔 수 없이 5개 이상 받는 common을 요청해 퀘스트를 깬다. 이게 그니까 무슨 소리냐면요. 요청하기를 할 때 여러분들 레어를 얻고 싶잖아요. 근데 레어를 얻으려면 이게 한 번에 5개씩 밖에 못 얻어요. 근데 이 퀘스트를 하려면 총 6번을 해야 되잖아. 그렇게 레어로만 6번을 해야 되니까 그 투자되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6시간씩 5번이니까 최소 30시간 걸려요. 하지만 common을 받으면 이게 한 번에 깰 수 있습니다. 이 퀘스트. 그 소리지. 자, 9위 피겨 퀘스트고요. 점프 1000회예요. <laughs> 자, 퀘스트를 받아놓고 신경 안 쓰고 플레이하는 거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다 보면 신기하게 점프 1000회가 되어 있다. 자, 8위 여러분들 보상상자 10번 열기 뱀파이어 퀘스트. 최소 20분 곱하기 10회이므로 랜드 7 기준 엄청난 시간이 소요된다. 그리고 조금 더 많은 퀘스트를 깨려다가 다른 퀘스트를 받아놓고 깜빡해서 아무 생각 없이 힘들게 모아놓은 상자를 <laughs> 까는 날에는 대참사가 벌어진다. 실제로 BJ 경험담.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이게 10번을 여러분들 상자를 열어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깜빡하고 다른 퀘스트를 받아놓은 거야. 그리고 상자를 까버린 거야. 그리고 이 퀘스트를 확인하면 멘붕이 오지.
슬라이드 6000번 하기. 락스타 퀘스트 7위네요. 이 퀘스트를 캐려고 랜드 1에서 핸드폰을 투닥투닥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아라. 하다보면 이게 뭐하는 짓거리인지 자괴감이 든다. 이거 존나 힘들어요, 여러분들. 아, 힘든 거보다 팔이 너무 아파요. 귀찮아, 너무 이거. 슬라이드 6000번. 6위! 랜드 6 뱀파이어로 273초 달리기. 뱀파이어 퀘스트. 이 퀘스트는 한 판만에 깨야 하므로 상당한 집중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쿠키 레벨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하기 때문에 초보자 유저는 조금 피곤하고 어려울 만하다. 271초, 272초에서 죽을 때 그 빡침은 말로 설명할 수 없다. 자, 6위, 5위. <laughs> 자, 5위에요, 여러분들. 랜드 4, 1000초 달리기. 아, 극혐이다, 진짜 이런 거. 이런 거 또 해야 돼. <coughs> 펫 천상의 별을 끼고 하염없이 그냥 달린다. 랜드 7에 비해 단조로운 랜드 4를 달리다 보면 지루해 꾸벅꾸벅 졸 때가 많다. 실제로 BJ는 이 퀘스트를 졸면서 하다가 많이 충돌하기도 했다. 아우, 아우, 지겨워. 자, 4위 음표젤리 15,000개 획득하기네요, 여러분들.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대충 예상 가시죠? 4위, 3위, 2위, 1위 4개밖에 안 남았는데 대충 아마 여러분들 이제 예상 가실 거예요. <coughs> 자, 이제부터 4위에서 1위까지는 여러분들이 대충 예상할 것이다. 평소에 쓰지도 않는 락스타 맛 쿠키. 하지만 이 퀘스트 때문에 플레이를 해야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빡친다. 아우, 너무 빨라. 단 피로도 7번으로도 깰 수 없고 쿠키가 죽으면 부활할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이 퀘스트는 시간 날 때 틈틈이 하는 게 중요한 듯하다. 그쵸, 여러분들? 아, 이거 존나 귀찮다 진짜. 이거 글 보기만 했는데. 저는 근데 이 퀘스트를 다 깼습니다. 저는 어떻게 했냐면 매칭으로 그냥 락스타를 썼어요. 매칭. 락스타 스포트라이트 조합을 썼어. 그걸로 1등하고 그랬지. 자, 3위 나왔네요, 여러분들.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좀 이제 여러분들 대충 아마 예상 한번 해보세요. 2위, 1등, 1등이랑 2등. 대충 아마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자, 3위 딸기젤리 2만개 획득하기 봅시다. 너무 귀찮은 퀘스트다. 자, 딸기맛 쿠키 젤리코 큐브, 그리고 보물은 미니 자석 로봇을 끼고 열심히 달린다. 많이 이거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게임을 하면서 내가 뭐하고 있는 건지 하는 생각도 수없이 많이 든다. 하지만 보상을 위해서 꾹 참아야만 한다. 그쵸? 자, 2등이 뭘까요, 여러분들? 이제 대충 몇 개 알잖아. 몇 개 남았는지 대충 감 오잖아. 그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거. 자, 2등이 과연 뭘까? 봅시다! 역시! 나왔네요. 파일럿만 능력 1000초 발동하기. 이건 진짜 미친 퀘스트야. 이거는 다시 봐도. 진짜로. 미쳤어, 진짜. 이 퀘스트를 처음 봤을 때 나는 내 눈을 의심했다. 처음에는 그냥 아, 1000초 달리기인가 보네, 귀찮다, 이 정도로 생각했는데 무슨 능력 1000초를 발동해야 한다는 것이다. 연료를 대략 18개, 19개를 모아서 변신하는 시간은 고작 7초에서 8초이다. 와, 씨. 1000초 달리기도 귀찮은데 거의 귀차니즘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다. 그쵸? 자, 이제 대망의 1위인데, 자, 그럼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1위는 여러분들 이제 아시겠죠? 파일럿이 여기에 나왔으니까 1등은 아마 대충 아실 거야. 자, 1등 한번 봅시다. 자, 1등! 대망의 1위! 닌자맛 쿠키 표창으로 3천만 점 획득하기. 닌자 퀘스트. 이거는 진짜 아우, 다시 하고 싶지 않은 퀘스트예요. 진짜로. <coughs> 말이 필요 없다. 귀차니즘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다. 닌자맛 쿠키로 3천만 점 얻기도 꽤 시간이 걸리는 퀘스트인데, 닌자맛 쿠키 표창으로 장애물 파괴 점수로 점수를 얻어야만 한다. 점프를 힘들게 18번 하고 표창을 던지면 대략 10에서 15만 점 사이를 얻는다. 근데 이 짓거리를 3천만 점까지 해야지. 아우, 이거 진짜 극혐이었어. 아, 이 퀘스트는 한 번에 깨는 것보다 하루에 목표를 잡고 차근차근 깨는 거를 멘탈을 위해 추천합니다. 여러분 대충 공감 가셨나요? 순위? 솔직히 3등에서 1등 좀, 3등에서 1등 뭐 딸기가 3등은 맞고 2등이랑 1등 뭐를 1등을 세워야 될지 내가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1등을 이걸로 했어요. 파일럿이랑 이거랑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저.
아우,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top 10은 어떤 건가요? 댓글로 원하시는 top 10을 말씀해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영상 잘 만들었네, 우리 수아씨.